자, 파이팅 갑시다. 오늘은 급격히 떨어진 케일의 인기, 하지만 나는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호이 내 버스인가? 판도라 벤치까지 돈 먹어주시고 바로 3 지하 세계로 가자 가자 가자고. 연패 연패 가자고. 아찔하네요. 고라파동은 풀딜 맞는 거 이게 맞아. 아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떨고 있었네. 침묵. 보상 부족해 부족해. 다음 보상 들어가이. 너 약하다니까. 너 연패 타 그냥. 연패 탈 수 있어. 혹시 람머스 잡고 지는 센스 혹시 보여주나? 센스 보여주나? 오케이, here we go. 호야 호야.
A beacon in battle. Kneel before the light.
베인이 정찰단이랑 결투가를 동시에 받을 수 있어가지고 좀 많이 좋아. 덱파워 조절 갑니다. 파동스 구인수 하나 만들게요. 덱파워 조절 들어가자. 덱파워 조절 들어가자? 아니 왜 내 앞라인이 어디 간 거지? 이상하다. 후반 전문가 vs reroll에서 꼬마거인 찾기 어떻게? 네, 사장님 좀 나쁘지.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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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나 버그 쓰고 있는 건가? 앞라인이 너무 빨리 뚫리는데? 스롯 하나 쓸게요. 스롯. 로츠 하나 쓸게요. 로츠. 앞라인 부실한 저에게 로츠는 아주 좋은 공급원이죠. 지하세계 좋죠. 이미 나는 솔직히 사전 플레이 테스트를 에다가 PB도 지금 거의 한 20판, 30판? 40판? 에반가? 아무튼 몇십 판 해가지고 좀 느낌 많이 다르긴 해. 너무 많이 했어 나 솔직히. 좀 잡아봐! 구원 리신 좀 잡아봐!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한 두 대 정도는 맞을만해. 요 정도 느낌? 근데 베인 구르는 거 개웃기다 뭔가. <laughs> 아니 스킬로 구르는 게 아니라 시너지로 굴러버리네. 아 근데 이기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후반 전문가 먹을걸 이럴 거면 그냥. 아 왜 이렇게 나는 복원이 좋지? 아 뭔가 나 자꾸 복원이 너무 땡겨 인피보다. 레벨업 쳐서 한번 reroll 좀 쳐볼까요? Reroll 살짝 매력긴 해.
싹싹싹싹 이런 느낌으로 좀 짠다. 딱 4코 챔피언 굴려가지고 좀 3일화를 찾아볼 수 있죠. 그걸 노려서 일단 한 거긴 해요. 복원이니까 내가 자주 가는 게 그냥 치명타 터지니까, 그러니까 AP가 퍼센트로 오르기도 하고, 이게 AP 챔피언이 많거든요. 고코 value 중에. 예를 들어 하다못해 누누나 피들이나 뭐 모데카이저나 다 기본 자체가 복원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좀 무조건 웬만하면 복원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유가 있긴 해. 이유 없는 선택은 없지. 짜스. 뽀삐 삼성? 뽀삐 삼성 아, 부럽다. 꼬마거인. 진짜 지하세계 할 때 꼬마거인 타주면은 진짜 히트거든요. 너무 타주고 싶은데 뭐 이건 안 뜬 거를 탄다고 할 수 없으니까. 이거 근데 뽀삐 방패 아프긴 해. 이거 약간 뽀삐 그 느낌 있거든? 약간 뽀삐를 잡을 수가 없는데? 약간 PTSD가 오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예전에 그 뽀삐 안 좋은 추억들이 하나둘씩 생각나는 느낌? 야, 왜 안 구르냐? 베인아 굴러봐. 베인아 굴러봐. 나이스. 이거 잘 졌다. 잘 졌다. 나이스. 잘 졌다. 잘 졌다. 잘 졌다. 그렇지. 그렇지. 잘 졌다. 약하게 잘 졌다.
Kneel before the light. I'll deal with. We fight together.
아, 너무나 많이 굴리는데? 와, 이거 너무 대깬데나? 마인드가? 마인드 이 사람 약간 마인드 깨졌는데? 이런 플레이 하면은 딱 전형적인 tier가 안 오르는 플레이긴 한데 낭만은 또 기가 막히게 많이 챙기는 플레이긴 해. 째는 플레이. 제가 앞라인이 드롯이랑 좀 튼튼해져가지고 리신이랑 바이성이랑 붙어서 좀 비비긴 하네요. 막 크게 질 것 같진 않네. 지더라도 누상 말하지마. 약하게 지면은 이득인 거야. 그니까 제발 사미라 하나만 나와서 오지하세계 좀 받게 해줘. 사미라 어디 갔어? 집 나간 사미라 찾습니다. 어디 갔어요? 그녀를 찾아요. 그녀를. 먹을 게 소나밖에 없다는 게 진짜 충격적이다. 이거는 가장 가까운 아군 두 명한테 마나 50을 주는 겁니다. 소나가. Continue continue!
I'll deal with it.
아, 진심 3이라가 안 떠요. 3이라가 안 떠요 선생님. 와, 이건 변수인데. 난 이런 경우의 수는 생각 안 해봤는데 3이라가 단 한 마리도 안 나올 줄은. 4코 챔피언 모든 걸 다 뽑은 것 같은데 3이라만 못 뽑은 것 같은 느낌 뭐지? 그치? 오케이. 아우솔 메테오 발사. 대체 무슨 궁극기야. 내 아우솔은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우솔 리메이크 된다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약간 느낌 그것도 있지 않아? 아우솔 리메이크 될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미래 아우솔 미리 패치한 것 같은데? 예언합니다. 사미라 떴다. 일단 이번 한번 보상받기 가능. 리메 스킬 중에 저런 스킬은 없잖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저러지? 왜 저런지는 라이엇만 알아. <laughs> 왜 저렇게 했는지 우리는 알 방법이 없슈다. 라이엇이 쿵짝쿵짝 하겠다는데 저희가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져야 돼. 스턴이 너무 좋다. 내 덱 좋다. 약하게 지는 거 너무 좋다. 드레이븐 간 친구 누구야? 닉네임 메모할게요. 로드롤러 너무 좋았어요. 두 번 더 지고 싶네. 쇼진 안 먹으면 나 진짜 골로 간다. Oh my god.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아! 두 번도 안 돼? 받아야 돼, 받아야 돼. 한 개, 한 개. 8시즌 컨셉은 뭐냐고요? 8시즌 컨셉은 8시즌 컨셉은 약간 전대물? 전대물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대물. 전대물 아시죠? 그런 느낌? 야, 이루나 내쉬 따꼼합니다. 이게 확실히 소나가 괜찮은 게 소나 쓰면은 마나가 바로 풀피 되니까 괜찮다, 아우솔이. 근데 저 궁금한 게 혹시 이분 용 쓰고 있나요? <laughs> 왜 용렙인데 챔피언이 4개밖에 없는 거죠? 어? 이상하다? 아니 용이 다시 재림을 했나? 거신이 뽀삐 버그라고? 아, 뽀삐가 뭔 또 버그가 있어 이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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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후반 가면 침장이 대세지. 탈리아 좋냐고요? 탈리아 좋은데 탈리아는 좀 이뻐요? <laughs> 탈리아 이뻐요. 왜? 탈리아 이쁜데 왜? 아, 나 탈리아 너무 좋은데? <laughs> 혹시 탈리아 싫어하시는 분 있나? 뭐 이건 취향 존중이니까 뭐 그래. 뭐 그래. 그런 말, 뭐 그런 말 뭐! 뭐 나 탈리아 좋다고 했는데 뭐. 억까 no no.
안녕.
하! <laughs> 와. 잘 써볼게요. 아니, 내가 거짓말 쳐서? 탈리아 패션 센스가 구린 건 맞잖아. 원래 이 웜 톤한테는 이런 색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쿨 톤인가. 오케이, 물보라 한번 CC. 아니, 물보라가 아군을 지키는데 도움된다. 돈도 깨알같이 벌어오는 것도 괜찮고요. 조합 좀 야무지게 짰나요, 파동스? 어때요, 조합? 느낌이 있어요? 이 위협 캐리 덱 어때요? 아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나올 때까지 돌려. 근데 자크가 진짜 좋긴 해. 자크가 이미 드롯을 가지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여가지고 생존하는데 야무지고요. 아, 근데 나 이거 잭스를 잡을 수 있나? 치감이 없는데? 다구라면 잡을 것 같기도 하고요. CC가 많잖아. 야, 우르고 왜 이래? 우르고 왜 댄스 추냐? 방금 우르고 댄스 뭐냐? <laughs> 뭔 댄스요? 댄스를 추고 싶은 욕망. 아, 근데 아우솔 확실히 세! 데미지가 따꼼해 한 대씩. 그냥 아우솔 먹어야. 아우솔 삼성 컷! 까비요. 구원은 앞라인에 주는 게 아니라 잔나한테 줘가지고 광역 힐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네. 다 사코 이성 돌리다가 갑자기 막 3이라 삼성 뜨거나 막 에코 삼성 뜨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진 않겠지? 많이 들어본 불상사긴 해. 야, 근데 드레이븐 잡기 좀 빡세다 확실히. 피통이 너무 커. 하지만 죽음의 무도 우르곳이 있다면? 하지만 소나가 있다면? 죽음의 무도 우르곳이 있다면? 하지만 구인수 스택을 채운 아우솔이 있다면? 지네요. 아찌 안 돼요?
살려주세요. 지하에 사람 살아요. 아, 침장 왜 이렇게 많아요 선생님? 아, 뭐 침장 수집가야 이 사람 왜 이래? 침장 막 오질나게 모아놨네. 야, 우르곳이 평타로 다 녹이는 것 같은데? 야, 쌍보라 미치긴 한다. 물보라가 더블이요. 이악 물고 버티는 중. 아우솔 삼성이 제발 4코 이성을 3개나 돌리잖아 제발. 서풍 변수 챙겨.
Someone's about to get hurt.
아무나 뛰었어요 일단. 살아야 되니까 일단 아무나 뛰어. 일단 생존이 먼저긴 해. 나 한 번 죽으면 죽는 피거든. 아이템 좋고. 땅오솔 나쁘지 않은데 약간? 네, 약간 이거는 우르곳이 무쌍 찍는 것 같긴 해. 제발요. 따봉! 갑니다! 아우솔 삼성 슛! 가자 가자 가보자. 한번 맛 좀 보자. 어떤 느낌인지 맛 좀 보자. 아, 근데 판도라 덱에서 진짜 한 농담 안 치고 10번 굴린 것 같은데. 자, 아우솔 삼성 5번 떨어집니다. 메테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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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진 않은데. 오, 뭐가 센데? 뭐가. 오, 아, 뜨겠냐고. 어, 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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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니, 아니, 입을 조심하자. 입을 함부로 놀리면은 안 돼요, 여러분. 입을 놀리는 거는. 아, 근데 나 만날 차례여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네. 야, 이게 어떻게 한 마리가 남냐. 근데 아필 삼성이 6-3에. 뭘 먹을까요? 뭘 먹을까요? 가자.
아펠 근데 결국에 항상 나 바인딩밖에 안 쓰는 것 같아. 이게 딜러로 쓰려면 딜템을 넣어야 되는데 내 아우솔은 왜 내 아펠은 항상 딜템이 들어간 적이 없을까? 이유가 뭘까? 자, 뭐 잭스 사기라고요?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근데 또 음흉한 계획 딱 걸렸죠. 지금 세주아니 7장 안 봤으면 큰일 날 뻔. 자, 메테오 슈! 두 번째 메테오 준비 완료. 슈! 근데 이펙트 있긴 해. 없지 않아? 아니네. 이거 클론이네요. 한 턴 더 남았네. 이겨서 누누 사서 5코 돌리자. 심장 안 당하면은, 와, 이야! 지금까지 뭉친 상대를 안 만났구나. 잔났으면은 나한테 그냥 죽을 듯? 아웃을 궁이 광역기라. 모루모루 펀치. 초진 앞에 그냥 이렇게 쓸까? <laughs> 궁 빠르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우르고 궁이 일직선 방향이거든? 여기서 해야 헤이를 8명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거 <laughs> 그냥 폭탄이 떨어져요. 이게 게임이지. 게임 들어가시고, 자, 이상으로 새롭게 생긴 아우솔 삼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야스. 아우.